이 시간 주시는 우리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8절까지 능히 대적하기 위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저하고 교독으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함께 읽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아멘. 능히 대적하기 위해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가 먼저 살펴볼 주제는 악한 마귀는 존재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이 분명 우리에게 전하고 있고 또 우리가 성도들이 다 영적으로 아는 사실이죠. 그런데 간과하기 쉬운 사실이기도 한 것입니다. 여러분, 한 번 정도는 여러분들이 어디선가 들어봤을 법한 말인데요. 마귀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게 하라. 마귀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게 하라. 이 C.S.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 나오는 한 구절인데요. 신참 마귀가 이 선배 마귀한테 이렇게 묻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성도들을 미혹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저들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까? 라고 이제 조언을 구한 거예요. 이제 갓 마귀 영업을 시작하는 이 신참 마귀에게 이 질문은 너무나 중요한 질문이지 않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이 대선배격인 이 스크루테이퍼라고 하는 이 대마왕이죠. 대마왕이 이렇게 답을 해주는 거예요. 마귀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게 하라라는 거예요.
그럼 저는 이 말을 이렇게 읽었을 때 이게 그렇게 큰 의미로 다가오지 않았어요. 마귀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게 뭐 그리 큰 전략일까? 이게 뭐 그렇게 유혹이 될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다음에 이 스크루테이퍼가 이렇게 덧붙여서 글을 씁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에 그들은 우리에 대해서 언급조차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마귀에 대해서 언급조차 하지 않게 한다는 거예요. 마귀가 없다고 생각하게 하면. 여러분, 마귀에 대해서 전혀 방어가 되지 않는 무방비 상태를 만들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귀가 없다라고 여기게 만들면서 마귀에 대해서 무방비 상태를 만들게 하는 것. 여러분, 적이 있는데 그 적에 대해서 무장해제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싸움은 싸우나 마나 한 것이잖아요. 여러분, 예를 들어 봅시다. 그럼 북한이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북한이 없다. 적이 없다. 우리 주적이 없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얼마나 편해요. 우리 생때 같은 청년들이 군대 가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리고 국방비가 낭비되지 않아요. 여러분, 1년에 국방비로 들어가는 돈만 해도 한 40조가 된다고 해요. 큰 돈 아니죠, <laughs> 우리한테는. 본 적이 없으니까. 그런데 이 40조가요, 1000만 명이 있는 서울시 1년 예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큰 돈이에요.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그럼 북한이 없다고 생각하면 돈도 아낄 수 있어요. 그리고 사람도 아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북한 없다고 생각하면 북한이 없어집니까? 북한이 없다고 생각하면 그 북한이 갑자기 사라지는 겁니까? 우리에게 뼈아픈 비극을 안겨다 준 6.25가 언제 일어났는지 여러분 아시죠? 주일 새벽에 발발했어요. 많은 원인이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설마 하는 그날 일어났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증언을 합니다. 여러분, 마귀에 대해서 무방비 상태에 있었던 성경의 인물이 한 명 있어요. 예수님의 대표적인 수제자라고 하는 사람인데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그럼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호통을 하셨잖아요. 이 사건이 언제 일어났는지 여러분 아세요? 그 상황이 여러분 언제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이 신랄한 호통을 쳤을 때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르고 살았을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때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신하고 떠난 순간도 아니었어요. 언제냐고 하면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귀한 고백이라고 일컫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을 베드로가 고백한 직후에 예수님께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호통을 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어쩌면 베드로가 가장 충만했을 그 순간, 가장 놀라운 신앙 고백을 한 후에 이 경고와 호통을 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실수를 겪었던 베드로가 후에 베드로 전서를 쓰면서 뭐라고 기록하죠? 베드로전서 5장 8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번만 읽어볼까요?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베드로의 고백이에요. 베드로의 고백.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여러분, 이건 현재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그랬다가 아니에요. 앞으로 그럴 거야 라도 아니에요. 지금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는 진짜 못되게 성실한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정말 성실해요. 쉬지를 않아요. 우리 하나님만 밤낮이 없으신 것이 아니라 마귀도 마찬가지예요. 언제나 항상 두루 다니면서 두루 다니면서 우리의 빈틈을 공략하는 존재가 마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의 존재를 우리가 부정하면 안 될 뿐만 아니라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조차도 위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마귀의 존재와 함께 마귀의 유혹이 항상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마귀의 유혹에 항상 노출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영적인 어둠의 세력의 영향을 계속 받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결혼하기 전에 가끔 불렸던 별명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마이콜이에요. 마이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냥 까맣고요, 그냥 곱슬머리에 빼짝 말라 버린 그 캐릭터가 마이콜인데 제가 그런 존재였어요. 그러니까 까맣고 곱슬머리에 빼짝 말랐다고요. 그러니까 볼품이 하나도 없었었어요. 그런데 제가 결혼한 후에 매년 매년 2kg씩 불어나기 시작했어요. 기적이 일어난 거죠. 2kg씩. 근데 적당히 불어야 되는데 지금까지도 매년 2kg씩 불어나고 있어요. 가끔씩 저를 만나는 분들이 왜 이렇게 잘 먹고 다니냐고 그래요. 제가 잘 먹은 적이 있긴 하지만, 그러나 살찌려고 2kg씩 불리려고 일부러 그렇게 먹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매년 불더라고요. 그럼 사탄의 영향력 아래 산다는 게 마치 이와 같은 거예요. 내가 그렇게 살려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 영향력이 계속적으로 나에게 축적되고 계속 나를 붙들고 있는 그 상황, 그 상태가 바로 마귀의 영향력 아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일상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일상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회사 다니죠. 공부 열심히 하고 TV도 보고요. 친구랑 만나서 수다도 떨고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우리가 생각해 보면 평소에 그렇게 큰 죄를 짓지 않아요.
평범한 삶을 우리가 대부분 살아간다고, 일상생활을 한다고요. 그런데 마귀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건 어떤 의미냐면 우리는 그냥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냥 우리는 존재만 하고 있지만 그 존재만으로도 사단의 영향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는 상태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 일도 하지 않았을지라도 몸에 때가 끼는 것과 마찬가지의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사탄의 유혹과 그 미혹에 항상 우리는 노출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영적 전쟁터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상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의 큰 전략이 뭔지 아세요? 아까 스크루테이프가 말한 거예요. 자신들이 없다고 지속적으로 속이는 거예요. 우리의 관심을 그냥 육과 혈에만, 이 땅에만 두게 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 관심을 갖게 하고 살아가게 만드는 게 치명적인 유혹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7절과 29절을 보면요, 이게 이제 노아 시대 때, 롯의 때 소돔과 고모라, 우리가 아는 그런 그 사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우리는 소돔과 고모라 그 땅이 어떻게 멸망했는가 물으면 대부분 동성연애했다, 아니면 우상숭배했다, 간음했다, 망할 죄 지어서 망했다라고 우리가 대부분 생각한다고요. 그랬었겠죠. 그런데 놀랍게도 주님께서 그 망한 사건을 기록하면서 저들이 망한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신다고요. 누가복음 17장 27절부터 한번 읽어보면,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은 일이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여러분 여기 보세요. 무슨 동성연애 이야기가 나옵니까? 여러분 무슨 우상숭배 이야기가 나와요? 어떤 간음 이야기가 나와요? 그들이 그것을 안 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 갔는데 예수님께서 그러고 나서 심판이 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무슨 잘못인데요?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는 게 무슨 죄인데요? 어떤 의미겠어요? 그것만이 전부인 줄 알고 사는 영적 무장 해제 상태에 빠져 있으면 결국 죄 안에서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린 다 노출되어 있다고요. 어둠의 세력 가운데 영향을 받고 있다고요. 죄를 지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짓게 되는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예요. 왜요? 영적 어둠의 존재가 있으니까. 그들의 영향력 아래 우리가 살고 있으니까.
그래서 영적 전쟁터에서 가장 위험한 건 무감각, 무방비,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 그게 자멸하는 거예요. 자멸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을 향해서 베드로도 이야기했지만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항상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그럼 그렇다면 이런 영적 전쟁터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깨어있는 삶이란 무엇인가? 세 번째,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런 영적 전쟁터를 살아가는 성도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명령하는가? 6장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사단의 세력, 마귀의 세력에 대해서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그럼 전신갑주라고 하는 것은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전쟁을 준비하는 군인들이 소위 중무장을 하는 거예요. 모든 장비를 다 몸에 입는 거죠. 채비를 하는 거예요. 일체의 모든 채비, 이게 군사적 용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6장 11절과 12절과 13절의 이 구절을 보면 이게 아주 흥미로워요. 11절에 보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고 하는 기록이 있고, 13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라고 하는 기록이 있어요. 12절을 사이에 두고 11절과 13절이 전신갑주 입으라, 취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다라고요. 12절이 어떤 내용이기에 전신갑주를 취하라 라고 하는 명령을 하겠어요. 12절 내용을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럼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지금 성도들을 향한 대적들이 너무나 다양하다는 거예요. 그럼 12절 보세요. 통치자들 있죠. 권세들 나오잖아요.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있잖아요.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얼마나 다양해요. 그리고 또 공통점이 있어요. 이들의 특징이 뭡니까? 전부 다 들들들이에요. 들들. 한 존재가 아니에요. 다 복수라고요. 여러분, 영적 전쟁터에서 우리를 공격하는 세력이 이렇게 다양하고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으로 치면 육해 공군 모두가 동원해서 성도들의 이곳 저곳 여기 저기를 공격하고 있는 상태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뿐만이 아니에요. 11절에 마귀의 간계라고 하는 표현도 있었잖아요. 이게 원문에 보면 간계라고 단수가 아니라요, 간계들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이것도 복수로 표현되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전략적으로 공격한다고요. 너무나 다양한 존재들이, 많은 존재들이 그냥 무작정 휘두르대면서 우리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간교하게 전략적으로 우리를 공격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그럼 돈에 관심 없는 사람한테는요, 절대 돈으로 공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사단 마귀가 어리석지 않다는 거죠. 남자나 여자나 이성을 돌같이 보는 사람한테는 그런 걸로 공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술, 담배 하지 않는 사람에게 술, 담배로 유혹하는 그런 사탄 마귀는 없어요. 사탄은 넘어가지 않을 수 없을 만큼 우리에게 맞춤형으로 영업한다는 거예요. 우리를 유혹한다는 거예요. 어린이에게는 어린이에 맞게, 어른에게는 어른에게 맞게 아주 적절하게 우리의 약점을 정확히 공략한다는 거예요. 입이 약하면 입으로, 눈이 약하면 눈으로, 마음이 약하면 마음을 공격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사탕 하나 가지고도 의가 상하고 교회를 떠나고 공동체가 깨어질 수 있어요. 너무나 작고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사탄의 전략에 의하면 충분히 우리 무너질 수 있는 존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12절을 사이에 두고 11절과 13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런 의미죠. 이런데 이렇게 사단 마귀의 유혹과 공격이 다양하고 많고 전략적인데 너의 힘으로 할 수 있겠니? 너의 힘으로 능히 대적할 수 있겠니? 너가 당당하게 싸워낼 수 있겠니? 승리할 수 있겠니? 성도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명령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지 않고는 승리를 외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거 단호하고 너무나 분명하게 명령하는 거잖아요. 반드시 입어야 한다는 거예요. 입어야 한다는 거예요. 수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선택사항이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입고 취하고 우리가 무장하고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특수부대 출신이거든요. 특수부대 출신인데 권사님께서 이렇게 고개를 끄덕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근데 특공대는 아니에요. <laughs> 제가 특공대는 아니고요. 지금은 없어졌는데 북한에 삐라를 뿌리는 부대에 있었어요. 지금은 삐라를 뿌리지 않습니다. 아마 민간 단체에서 이제 삐라를 뿌리는 걸로 아는데 공식적으로 군대에서 뿌리는 삐라가 없어졌는데 제가 그 부대 출신이에요. 그때 당시만 해도 약간 비밀 부대였어요. 비밀 부대. 그래서 비밀 부대라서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저희는 평상시에 그 사복을 입고 생활을 했습니다. 사복을 입고 생활을 했어요. 근데 제가 군대에서 사복을 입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정말 단 한 사람도 아니고 모두가 다 부러워했어요. 야, 니는 뭐 어떤 부대길래 도대체 어떤 데 너가 있길래 그러냐고. 이제 사복 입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부러움을 사고 특별한 군 생활을 하고 있었던 거죠. 제가 군 생활했던 곳은 서해 최북단 그 백령도라고 하는 곳입니다. 백령도. 백령도에서는요, 여러분 이렇게 맑은 날 보면 북한이 그냥 선하게 보여요. 그냥 눈으로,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람도 보일 정도로 너무나 선명하게 보여요. 그러니까 당장 적이 물 건너 있는 거예요. 희한한 건 뭐냐면 제가 사복을 입고 근무를 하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북한이 물 건너 있는데도 불구하고 별로 걱정이 안 돼요. 그냥 나는 민간인 같고 저들과 별로 상관없는 것처럼 군 생활을 하고 있었다고요, 제가. 그러다가 제가 휴가를 나왔던 1999년 6월에 서해 교전이 일어났어요. 전쟁이 진짜 난 거예요. 저는 이 사실을 TV 보다가 알았어요. <laughs> TV 보다가 제가 있는 곳 근처에서 전쟁이 났다는 소식을 접하고 이제 부대에다 전화를 해보니까 니 거기서 뭐 하냐고 빨리 들어오라 그래서 이제 우여곡절에 이제 중대 인천에 갔다가 이제 어찌어찌 해가지고 이제 백령도까지 들어가게 됐는데, 백령도에 들어가서 이제 배에서 딱 내리자마자 정말 해병대들이 얼굴에다 이제 시꺼먼 거를 막 이렇게 칠하고요. 완전 군장을 하고 진짜 총을 들고 여기저기 막 바쁘게 이렇게 누비고 다니는 거예요. 진짜 전쟁이 났구나라는 걸 실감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부대에 딱 들어갔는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저희 부대는 무슨 버려진 예비군처럼 있는 거예요. 완전 군장이 뭔지 아시죠? 요즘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를 보면서 그들이 하고 있는 게 다 완전 군장인 거예요. 전투모 쓰고 총 들고 배낭 같은 거 메고 탄띠라는 걸 이렇게 딱 메고 수통도 차고 뭐 탄창도 넣고 뭐 단검도 다 넣고 하여간 당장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모든 준비를 다 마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우리 부대원들은 심히 모자란 거예요. 어떤 이는 탄티가 없는 거예요. 탄티가 없어가지고 막 단검도 차고 뭐 탄창도 차야 되는데 이걸 막 호주머니에 넣고 있고요. 뒷 호주머니에 보면 막 칼이 들어가 있고 탄띠가 없는 아이도 있어요. 탄띠가 없는 친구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뭐 이렇게 배낭 메고 있고 무슨 전쟁 놀이하는 사람들처럼 그러고 있더라고요. 정말 과간이었어요. 과간이었어요.
저희 부대가 그랬다고요. 나중에 알았어요, 제가. 저희 부대는요, 전쟁이 나면 싸우는 부대가 아니고 알아서 살아남는, 알아서 살아남아야 하는 부대라는 걸 그때 알았어요. 알아서 살아남아야 돼요. 예, 알아서. 그럼 군인이 사복 입고 다니는 거 되게 자랑스러워했거든요, 제가. 그리고 그거 막 이렇게 자랑하고 다녔는데 그때 알았어요. 아, 진짜 창피한 일이구나. 정말 창피한 일이구나. 그때 알았어요. 사도 바울께서 지금 전신갑주를 취하라, 입으라 명령하는 것은 지금 상황 파악하라는 거예요. 지금 상황 파악하라는 거예요. 지금 너 어디에 살고 있니? 어떤 상황 속에 너가 지금 살고 있니? 상황 파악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악의 영과 싸우는 영적 전쟁터에 있다는 거예요. 시퍼렇게 살아서 삼킬 자를 두루 찾고 있는 그 악한 자들의 영향력 안에 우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우리가 공격받지 모르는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에 항상 우리가 노출되어 있다는 거예요. 전신갑주 입어야 한다는 거예요. 전신갑주를. 그럼 그렇다면 지금 사도 바울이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했는데 이 말 어떤 걸 입으라는 거겠어요? 이건 내 실력과 내 수준과 내 능력으로 싸우라는 게 아니에요. 전신갑주의 면면을 잘 보면 14절에 보세요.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진리, 의, 복음, 믿음, 구원, 성령. 여러분 이거 특징이 뭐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것으로 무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지식이나 내가 가진 경험이나 학벌이나 재력이나 사복 입고 싸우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 다시 말하면 이미 승리하신 주님의 능력을 덧입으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착용한 성도들을 향해서 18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전신갑주 입고 뭐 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군대가 아말렉과 싸울 때 모세가 뭐 했습니까? 기도했잖아요. 엘리사의 사환이 아침에 아람 군대가 성읍에 가득 둘러친 것을 보고 내 주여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한탄했을 때 엘리사가 뭐합니까? 기도하잖아요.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 보게 하소서. 사환의 영안을 열어서 보게 하소서. 여러분, 정말 기도해서 보게 되니까 다르잖아요.
영적인 전쟁의 실체. 그럼 기도는 우리의 눈을 뜨게 하는 거예요. 혈과 육에만 바라보는 우리의 이 육신의 눈이 영안을 열어서 보게 하는 거예요. 보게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의 실체와 그리고 그 실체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반드시 승리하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무장하고 있으면 언제든지 당당하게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도를 통해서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할 때 자녀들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대학 다니는 아이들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직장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재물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전쟁을 종식하기 위해서도 기도해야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성도가 반드시 기도해야 될 제목은 하나님, 지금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현혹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거 기도해야 돼요. 예배를 가볍게 여기는 지금 이 순간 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 없이 괜찮다고 여기는 이 영적인 불감증 빠지지 않기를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영적인 영안을 떠서 보게 하소서. 그럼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영적 전쟁은 이미 주께서 승리하셨기에 여러분 진리와 의와 평안과 믿음과 구원과 성령의 은혜로 무장하며 기도할 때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반드시 승리하는 전쟁이고 승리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영안이 닫혀 있고 그리고 영적인 무지, 불감증에 있으면 나도 모르게 무너질 수 있는 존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는 주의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영적 전쟁터 한가운데 서 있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전쟁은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싸워야 한다는 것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진리와 의와 복음과 믿음과 구원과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군병된 동부교회 성도들에게 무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내게 하시고 이 땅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능히 대적하는 승리를 맛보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